아니, 너무 맛있네요.
응응 립 가자!
화들짝 놀라면서 소리를 질렀어.
정말이야?
아까워서 먹겠냐? 이 박제처럼 해가지고.
싹 그라데이션처럼 싹. 저희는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정화식당이라는 유명한 갈치조림 집에 왔는데요. 지금 자리가 없어서.
갈치조림 주문 5분 만에 웨이팅 3분도 안 돼서 들어왔는데 이렇게 빵 나왔네요. 그리고 은비가 아주 마음에 든다. 이렇게 이런 위생. 까꿍.
까꿍.
먹어볼게요.
네, 갈치조림 2인분인데 굉장히 지금 비주얼 미쳤어요. 여기가 그리고 더 미친 이유가 뭐냐면 가격이 10,000원. 단돈 10,000원.
야, 요즘 한 솥도 6,000원이 넘는 이 시대.
그러니까. 맛있어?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뭐 밑반찬은 사실 딱히 특별한 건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갈치조림이란. 야, 그리고 위치도 굉장히 괜찮아. 고속버스 터미널이랑 택시 타고 5분 거리.
그리고 걸어서 24분이래.
여기는 사실 유튜브를 보고 알게 된 곳인데, 원래 네이버는 다 그냥 맛집이라고 하잖아.
아, 진짜? 광고가,
그래가지고 보이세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핑크리본이에요. 일단 너무 친절하시고 지금 위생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바닥에 이 비닐이 깔려있어요.
좋아요.
수저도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 쳐다본 거야?
아, 이거 다 보셔야 되는데.
짠. 안녕. 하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엄청 높아요.
아, 미쳤다.
달라. 여름에 오는 거랑 달라.
그니까 다르다.
예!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간다.
오, 완전 시원하다. 짜란. 저희 발을 말리고 미르마르 커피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건너편이에요, 사실.
네, 저희는 <laughs> 바다에 다녀와서 약간 다 젖어가지고 언니는 아예 <laughs> 환복을 하셨고 굉장히 지금 바다가 잘 보이는데 제가 바다 자리를 잡지 못해서 롱블랙과 이 모히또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옷을 좀 환복했습니다.
짠.
오, 맛있는데? 어때?
맛있어.
아니, 안 달게 생겨도 엄청 다네?
그치?
맛있지?
진하다.
응.
약간 롱블랙이 쳐보니까 순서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메리카노랑 순서가 달라요.
롱블랙 같은 경우에는 물을 먼저 넣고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하는 건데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샷을 먼저 부은 다음에 물을 하는 거라서 순서가 크레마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롱블랙.
크레마. 응.
네, 더 갑니다. 그리고 디저트로는 커피빵 주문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커피 그 원두처럼 생겼어.
원두처럼 생겼습니다. 맛있어.
만두가
밤만주에 모카 향이 나는 게 아니야?
<laughs> 갑니다.
저희는 바다가 보이는 자리로 왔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근데 강릉에서 대중교통은 아닌 것 같아요. 다 20분씩 걸리더라고요. 제가 버스 한번 시도해보려 했는데
29분, 43분.
택시비로 한 3만 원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꽈배기집입니다. 어? 아, 입에 막 한 입에. 뜨거울 때 하나 먹어야 돼가지고. 아, 뜨거!
너무 맛있다. 저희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해서 저희는 로지라는 카페에 들어왔는데 아이스크림에 이끌려서 로지 라떼까지 시켜버렸어요. 느리게 가는 편지라고 11월이랑 7월에 온대.
어, 맞아.
이게 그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는 로지 라떼.
맛있겠다.
맛있어.
우유 맛 완전. 달아.
완전.
조리퐁 맛이 나. 그지? 이게 툇마루랑 굉장히 비슷할 수 있는데 곡물 라떼거든요. 근데 달라요. 저희 내일 툇마루를 오픈런해서 갈 건데 기대해 주세요. 넣어보겠습니다.
완성!
<laughs> 좋아.
아니면 트롤리?
네, 저희가 구운.
자기야! 먹자고!
<laughs> 알겠어, 자기야.
먹자고!
자기 알겠어.
큰 거에.
짠.
맛있어?
미친.
구운 거 맞지?
응. 자기야 왜?
익었어?
어. 자기야 날 모르고 거 거야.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대망의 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맛있어?
응.
와, 녹아.
저희의 여행은 여행이 초점이기 때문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기줄이 미쳤고요.
런던을 기다리고 나서 내가 마음이 온화해졌어.
맞아. 약 1시간을 기다린 끝에 지금 나왔습니다. 저희는 딱 1시간 10분을 기다렸고요. 밖에서 웨이팅은 한 50분 먹어볼까요? 힘들어.
여기 혹시 금 있나요?
그러니까 금을 탄 커피인가 봐요, 여러분.
입장 찍어.
제 인생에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커피를 1시간 기다려서 먹는 것은.
아, 쭉 마셔, 쭉.
맛있네.
맛있지?
맛있긴 하네요.
어때? 1시간 기다릴 맛이야, 근데?
아니야, 30분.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경계가 지금 지어 있는데 텁텁하거나 꾸덕하지가 않고
잘 이렇게 어우러지는 맛이에요.
맛있지 않아? 진짜 맛있어.
맛있다.
유튜브 하면서 아, 웬만한 맛집은 다 가보지 않았어?
평생 갔는데.
좋지 않아?
좋아.
좋아.
이거 아니면 저는 절대 안 기다렸을 거거든요.
그럼 평생 안 먹었을 거 아니야?
평생. 난 평생 안 먹었어. 아, 진짜 두 잔 살만하구만.
맛있다니까. 그치, 그치? 저희 브런치를 먹기로 했는데 뭐 브런치가 아니라 런치가 되어버렸어요.
런치, 런치. 그냥 런치.
강추.
툇마루.
그리고 너무 친절하셔. 진짜 이건 키포인트야. 이게 계속 같은 멘트를 하시는데 짜증 한 번 안 내시고. 브런치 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달달한 거는 좀.
미친 비주얼의 최강자가 나오셨습니다. 이게 다 얼마라고요?
32,700원.
와우.
또 커피.
일단 이게 32,000원이면 미친 가격이야.
제가 여기 친구들이랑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은비랑 오자.
진해.
원두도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위에가 소금 그거 같아.
안 짠데 생각보다?
맛있어. 어때? 너 지금 다급하지?
먹어. 아껴 먹고 싶다.
세상에. 아, 뭐야. 뭐냐고.
따뜻해. 따뜻하다고. 이 아래, 아, 이거 데펴가지고 버터.
세상에.
어머.
헉, 어머.
뭐야? 치즈 들었어. 담백해.
너무 맛있다. 이야, 이 집 괜찮다.
우와.
근데 내가 봤을 때 솔직히 얘는 가격대가 그렇게 좋진 않아. 프렌치 토스트. 조화가 엄청 다양한 구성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솔직히 그런데 이거 두 개는 미쳤다. 내 one pick.
아, 야?
언니, 초코빵?
아, 근데 다 맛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고를 수가 없네.
잠봉베르 맛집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희의 여행이 목적이기 때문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라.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어떠냐? 떡이구나. <laughs> 이게 마지막 식사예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언니 무서워. 근데 그거 알아? 화면은 언니가 나오고 목소리는 내가 담당하고 있어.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요.
바이.
계속 먹고 있었어, 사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는 이제 집을 가려고 터미널에 왔습니다.
은비는 열로, 은혜는 일로.
얄로.
<laughs>
이제 돌아가는데 이틀 동안 너무너무 재밌었고. 맞아.
진짜 알찼어요.
진짜. 이번 주도 저희 mukbang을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가 간 루트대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뚜벅이도 괜찮아요, 강릉은.
가을을 맞이해서 꼭 다녀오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
야, 어지러워.